유튜버들 반갑습니다. 응원단 500포인트 모아서 한번 몸빵개봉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상 들어왔고요. 일단 받아보자. 유니폼은 솔직히 필요 없거든요, 저는. 유니폼은 필요 없으니까 돈이나 좀 많이 줘라, 친구야. 일단은 BP부터 1억에서 15억. 1억 5천, 1억 5천 나쁘지 않고요. 선수패 S 플러스 하나 주나? 둘 다 S 플러스네? 97 이상? 97 이상이면 별로 좋은 게 안 뜰 것 같은데. LN, 스포트라이트, 레알 마드리드 4에서 5강? 5? 1카 오버롤이 97 이상이면 98, 99, 100, 110, 112. 은카 112 이런 애들이 나온다는 얘긴데, 아, 아닌가? 아, 뭔 소리야, 병신아. 105잖아. 쓰레기네요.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요. 그래도 한 4억 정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먹었다 생각하면 뭐 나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보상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소만정 LOL 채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